안녕하세요. 자전거 맛집입니다. 오늘 또 간만에 또 마스크 쓰고 나왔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3차 대유행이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하루 평균 한 500명씩 이렇게 확진자들이 나오고 있는 좀 상황이 엄중한 상황에 또 이렇게 또 먹고 살겠다고 자전거를 소개하는 제 자신도 조금 아이러니합니다. 뭐 겨울에는 뭐 날도 춥고 그래서 지금 뭐 이제 자전거는 이제 비시즌으로 완전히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이제 또 여러분들한테 자전거를 소개를 해줘야지 되니까 그냥 가볍게 찍으려고 나왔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코로나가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모쪼록 여러분들 동선도 최소화하시고 뭐 하시는 일 하시더라도 이런 코로나에 좀 걸리지 않도록 각별히 좀 노력을 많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항상 여러분들 건강에 이상 없기를 항상 마음으로 다 기원하고 또 응원드리겠습니다. 제 앞에 있는 자전거는 지금 이 그래블 자전거 지금 이제 세 번째의 이제 그래블인데요. 이 모델은 지금 이 앞전에 소개해드린 그래블 자전거 팬텀이죠. 팬텀하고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구동계가 이제 레트로스펙에 안 쳐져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지금 뭐 스램이나 시마노 이쪽 그 구동계가 올해 2020년 들어가지고 뭐 수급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부 모델은 아예 뭐 시중에서 구할 수도 없고 제조사 측 스램이나 시마노에서 공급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전거 이제 그 출고가 자꾸 지연이 되고 늦어지고, 또 저 같은 경우에 저희 매장에서 주문을 하셨는데도 뭐 오래 걸려서 뭐 포기도 하시고 저한테 좀 기분 그 마음도 상하셔가지고 뭐 그러한 부분도 있었어요. 자전거를 제가 제때 공급을 못 해드려서 이제 그런 부분은 뭐 본의 아니게 지금 뭐 코로나 뭐 이 시국에 그렇게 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제가 그런 공급에 차질이 생긴 거에 대해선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튼간 제 마음은 뭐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전거 이제 소개를 들어가자면, 이 gravel은 뭐 지금 MTB와 이런 로드 자전거의 그 경계선에 있는 그 예전에는 뭐 하이브리드라고 했었는데요. 요즘 이제 또 gravel이라는 장르가 또 하나 또 이제 또 변형돼서 또 탄생됐습니다. 약간 두 가지 그 MTB와 로드의 이제 약간 믹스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앞에 있는 이 자전거의 가장 큰 특징은 구동계가 시마노 또는 스램 것이 아닌 RS, 즉 레트로스펙 구동계가 장착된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이 스피드 단수는 24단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변색 프레임이고요. 그래서 이 자전거의 모델은 팬텀 그래블 RS 24단 디스크 브레이크 방식의 변색 프레임 적용된 모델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axle 타입은 저기 뭐야 through axle이고요. 그 QR 방식이 아닌 through axle 방식이고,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high module carbon fiber로 되어 있고요. 방식은 이제 하여튼 크로스 컨트리 타입이고요. 그리고 EPS 기술이 적용되어 있고, 휠 같은 경우에는 700에 40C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방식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너 케이블 방식이고요. 데칼은 UV 칼라 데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야외 나가면 좀 데칼 자체가 조금 이제 반짝이고, 저기 뭐야, 야간에 좀 반사도 되고 하면서 좀 안정에도 좀 신경 쓴 그런 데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핸들바는 트위터사의 그 알루미늄 알로이로 다 되어 있고요. 카본이 아닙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31.8에 400mm가 장착이 되어 있고, 스템은 90mm짜리 요것 또한 알루미늄 알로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포스트 요것도 알루미늄 알로이고, 얘는 31.6에 길이가 350mm짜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거는 이제 카본 그 프레임이 적용된 바이크라고 해도 시트 포스트랑 스템, 요 핸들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조금 이제 내려가 있어요. 이런 알루미늄이 적용돼서. 그래서 가격은 이제 후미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포크, 이 포크 또한 요 high module 카본으로 되어 있고요. 트위터의 그 gravel 방식의 앞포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착되는 휠은 700C가 장착이 되고요. 디스크 방식이고 얘도 그 axle 타입이 되겠습니다. through axle 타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rough axle 같은 경우에는 앞포크 같은 경우에는 12에 100mm 짜리가 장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헤드셋, 요 지금 요 앞에 요 헤드셋 부분이요. 얘는 이제 트위터사의 알루미늄 alloy 방식이고요. 52에 52mm 짜리 seal 베어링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나중에 이거 혹시라도 기회 돼서 열어보시면 요 아래 위로 다 아래와 위쪽에 이제 베어링이 있는데 그게 이제 seal 베어링 방식이고요. 52mm 짜리가 상하로 다 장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변속 레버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레트로스펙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24단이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핸들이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뭐 시마노나 이런 것들 보면 이 부분이 이제 스틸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카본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무게도 약간 줄일 수 있고 줄어들었고, 이 지금 이렇게 외관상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카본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 드레일러, 앞변속기죠. 앞변속기 또한 이제 레트로스펙 거고요. 얘는 이제 2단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너랑 아우터 쪽 변속되는 2단 앞 드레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 뒷 드레일러 같은 경우에는 얘도 이제 이 변속 레버처럼 레그라고 그러죠. 이 레그가 이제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레그가 뭐냐면 요 부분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이제 카본이 적용이 돼서 변속기, 그러니까 드레일러 자체의 무게를 조금이라도 이제 줄였고요. 그리고 요 세라믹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보시면 상당히 좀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크랭크 또한 이제 레트로스펙사의 DRA라는 그런 크랭크 모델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재질은 알루미늄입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alloy가 되어 있고, 반대쪽에 보면 구멍이 뻥 뚫린 중공 타입이고, 이제 이 앞 크랭크 같은 경우에는 작은 쪽, 이너 쪽이 34T, 아우터 쪽이 50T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크랭크는 34에 50T고요. Sprocket은 11에 30T짜리 수젝사에 12단짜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2단, 뒤에 12단 해서 총 스피드 단수는 24단이 되겠습니다. 체인은 중국 체인인데요. 여기 보면은 SUMC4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정확한 건 저도 이렇게 전에 인터넷 서핑하다가 봤는데, 이 체인 같은 경우에 SUMC4가 저기 뭐야 KMC라는 그 체인 나오는 회사 그쪽 계열인 것 같습니다. 전에 한번 인터넷에서 그렇게 본 것 같은데 정확한 거는 모르겠어요. 하여튼간 체인은 SUMC사의 12단짜리 체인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레트로스펙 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플랫 마운트 방식입니다. 그리고 케이블 유압 방식, 그러니까 케이블 hydraulic 방식입니다. 그리고 디스크는 140에 140짜리 양쪽 앞뒤 장착되어 있습니다. 허브는 또한 이제 레트로스펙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포베어링 방식이고, 앞쪽 프론트 쪽이 20홀, 리어 쪽 뒤쪽이 24홀, 그래서 20에 24홀짜리 허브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얘 또한 뭐 디스크 브레이크 방식의 axle 타입입니다. Through axle 타입. 그래서 앞에 같은 경우에는 12mm에 100mm짜리, 리어 쪽 같은 경우에는 12에 142mm짜리 axle이 장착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Axle이 뭐냐면 휠 가운데 그 예전에 이제 QR이라고 그러죠. 얘는 이제 axle 방식이니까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12mm, 12파이에 길이가 142mm, 앞쪽엔 100mm짜리 이렇게 장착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림, 휠, 림 같은 경우에도 뭐 레트로스펙 거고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 7500번대 알루미늄으로 다 되어 있고요. 폭이 19mm고 높이가 36mm고 휠 사이즈는 700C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림은. 그리고 타이어는 지금 보시다시피 skin color edge가 들어가 있는 이노바의 700에 40C. 그래서 타이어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27.5랑 MTB로 다 치면 27.5와 29인치 한 중간쯤 사이즈로 다 보시면 되고, 폭은 좀 더 얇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자전거의 전체적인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가격은 지금 122만 원에 트위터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 색깔은 총 4가지가 있고요. 제 앞에 있는 건 이제 카멜레온 화이트고요. 그 외에 이제 카멜레온 레드, 카멜레온 블랙, 카멜레온 옐로우, 그리고 카멜레온 화이트, 이렇게 해서 4가지가 되겠습니다. 사이즈도 지금 4가지인데요. 제일 작은 게 45, 그 다음에 48, 51, 그리고 제일 큰 사이즈 54, 이렇게 4가지 사이즈로 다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무게는 공홈의 그 제원표 상에 8.5kg로 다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영상 말미에 저울에 달아서 이 지금 이거는 지금 48 사이즈인데 실측 무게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에 대한 이제 제가 이제 의견을 드리자면, 지금 구동계가 없는 상황이라 이런 지금 레트로스펙사 구동계가 달린 트위터 자전거가 지금 많이 출시가 되고 있어요. 구동계를 지금 뭐 시마노나 스램 이런 거 구하지를 못해서 레트로스펙사는 트위터의 자회사에서 만든 그런 회사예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이제 구동계가 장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뭐 올 한 해 레트로스펙사 제품들을 좀 만져봤는데 이렇게 약간 정교한 맛은 없습니다. 정교하고 부드러운 그런 변속감은 없는데 저가 라인에서 뭐 저렴한 가격에서 어느 정도 그래도 좀 타시는 데는 지장이 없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무쪼록 뭐 이런 코로나 상황이 빨리 종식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면서 추운 겨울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S 24단 요거에 지금 무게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9.63 나오고요. 이거는 약간의 좀 뭔가 오차가 좀 한 1kg 정도 차이가 나요. 제원표상에는 8.5kg인데 실측은 9.63 나오는 이유는 제원표에 나와 있는 건 아마 이 프레임 사이즈, 자전거 사이즈가 아마 제일 작은 거 기준으로 다 해서 아마 만들어 놔서 그럴 겁니다. 하여튼간 저는 뭐 여과 없이 이걸 내보내는 입장이니까 이 48 사이즈, 48 사이즈 기준은 9.63kg 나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자전거는. 그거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세팅이 안 돼서 로터 닿는 소리들이 지금 나는데, 이 자전거에 지금 이 소리는 이렇습니다. 라쳇 소리라고 그러죠. 참고하시기 바라면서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